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부터는 하우어워스의 십자가 위의 예수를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자가 위의 예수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예수님이 남기신 7마디 말씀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가상 7언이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7마디 말씀에 대한 하우어워스의 묵상인데, 그 7마디 말씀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목차에 보면 나와 있어요. 6페이지, 7페이지 함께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말씀부터 일곱 번째 말씀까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강도에게 하신 말씀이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고, 세 번째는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에게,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말씀하신 건데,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또 이어서 보라 네 어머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그 부르짖음의 말씀이고, 다섯 번째는 내가 목마르다. 여섯 번째는 다 이루었다. 일곱 번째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이 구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 남기신 일곱 마디 말씀 묵상에 대해서 나누면서 먼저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남기신 이 일곱 마디 말씀이 네 개의 복음서에 나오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에 나오는데, 그 복음서마다 이 말씀들에 대해서 다르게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특징적인 건데, 예를 들어서 기독교 그리고 예수님 사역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바로 고난과 부활 아닙니까? 그죠? 고난과 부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초기 기독교 공동체가 성서를 기록하고 성경을 기록하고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기록하고 그것이 정경화 작업을 거칠 때, 만약에 이 모든 과정들이 어떤 예수님이라는 분에 대해서 그리고 고난과 그분의 부활에 대해서 고백을 할 때 서로 말 맞추기를 도모했다면, 그러니까 서로 우리가 다르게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동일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틀림이 없고 서로 다름이 없고 서로 오류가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자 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 있어서 서로 말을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특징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특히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이 복음서마다 확연히 다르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확연히 다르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보고 우리가 첫 번째 말씀을 나누면서도 보게 되겠지만 네 번째 말씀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구절이 어디에 나오냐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마가복음에 나오고요. 그리고 마태복음에 나옵니다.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은 이면에서 조금 비슷한데 둘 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은 딱 하나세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겁니다. 이외에 다른 어떠한 말씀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런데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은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행하신 유일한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이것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단 한마디도. 대신에 누가복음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세 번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첫 번째 말씀이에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다음으로 강도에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두 번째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세 번 말씀하세요. 그런데 또 어떠냐면 이 누가복음의 세 말씀이 당연히 마가복음, 마태복음에 안 나오고 요한복음에도 전혀 나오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요한복음에서는 다른 세 번의 말씀을 하십니다. 첫 번째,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요. 우리 교재의 세 번째 말씀이죠. 그리고 여섯 번째 말씀, 그리고 다섯 번째 말씀, 내가 목마르다라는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딱 세 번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게 역시나 어때요? 마태, 마가, 누가에 전혀 언급되지 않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한 면에서 예수님의 가상칠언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마디 말씀은 굉장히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크게 다시 한번 부르짖으셨다 이런 간접적인 것들로 이걸 짜맞추기도 하지만 그것보다도 이 차이를 인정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분명히 마태복음, 마가복음의 경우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의 성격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에게 가장 단적으로 드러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을 것이고, 우리 첫 번째 말씀 오늘 다루면서 다루겠지만, 그러나 누가복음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라고 기록한 분명한 의미가 또한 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물론 우리가 이 교재에서 그것들이 어떻게 다른지, 어떠한 차이를 갖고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피기보다는 이 하나하나의 구절에 들어가 있는 함의들을 살피고 그것에 대한 하우어워스의 묵상을 다 같이 나누겠지만 그 차이를 우리가 알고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구절을 우리가 이제 함께 보도록 할 텐데, 바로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리고 아마도 그러한 시도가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네 개의 복음서를 조화시켜보자면, 굳이 조화시켜보자면 가장 시간상으로 먼저 말씀하셨을 것이라고 추측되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누가복음 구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28페이지, 29페이지에 보게 되면 하우어워스 역시도 발타자르라는 사람의 부활의 신비라는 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그 말씀, 십자가 위에서의 말씀이 유일한 말씀이라고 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차이를 하우어워스 역시도 인지하고 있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누가복음에서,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분명히 마태복음은 잘 모르겠지만 마가복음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고 있었는데 누가복음은 그 부분을 생략했단 말이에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의도적으로 뺀 겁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빼고 대체한 거죠. 대체한 거예요. 이 구절들로 자기들 공동체의 전승으로 대체한 거예요. 대체 이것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하우어워스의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우어워스가 이제 이 부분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은, 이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라는 이 고백이 사실 여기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누가복음과 사실은 한 책인 사도행전에도 나옵니다. 나오죠, 사도행전. 사도행전에도 이와 아주 유사한 고백을 올려드리는 이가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 스데반 집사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로 쳐 죽임을 당하면서 순교를 당하면서 이와 유사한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 하우어워스의 책을 살펴보면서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우어워스의 핵심이 어디에 담겨 있는가? 32페이지와 33페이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32페이지에 시작되는 두 번째 문단이 있어요. 중간쯤에. 이 부분을 함께 읽어볼게요. 나아가 우리의 나르시시즘은 예수님의 죽음을 다른 죽음과의 비교를 통해 이해해 보도록 부추긴다. 정의롭지 못한 권력에 의한 죽음 말이다. 예를 들어 대예언자적 죽음과 같은 것이다. 당신은 의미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중요해지는 죽음도 있다. 도저히 피할 수 없는 것 같은 우리의 죽음의 절망적인 상황에 어떤 희망을 가져다주는 죽음도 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순교자의 죽음이 아니다. 십자가의 마지막 말씀들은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기 때문에 선포한 또 하나의 진리의 예가 아니다. 넘겨져서 죽어가는 가운데 예수님은 죽음에 대한 어떤 의미나 목적을 제시하려 한 것이 아니다. 본회퍼가 지적한 바와 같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죽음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인 것이다. 자, 여기서 본회퍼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본회퍼는 독일의 고백교회 전통에 있는 루터교 목사였고요. 히틀러 정권에 대해서, 히틀러의 독재 정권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을 넘어서 유명한 그 말 있죠. 유명한 말. 정신 나간 버스 운전기사가 버스 운전대를 잡고 있으면 그 버스에 타서 기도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그 미치광이 운전사를 그 버스 운전대에서 끌어내려야 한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게 바로 본회퍼의 정신인데 히틀러를 암살하고자 했던 사람이에요. 목사인데. 히틀러 암살을 시도했던 사람입니다. 굉장히 과격한 사람이죠. 근데 그것이 실패해요. 실패하면서 본회퍼는 그러니까 그 나치 정권이 무너지기 불과 얼마 전에 그 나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지금에 이르러서는 우리가 그것을 순교라고 말하는데 순교당한 인물입니다. 그러한 인물인데, 그러니까 본회퍼 역시도 순교자예요. 순교자. 근데 이제 하우어스가 여기서 말하는 것이 뭐죠? 예수님의 죽음은 순교자의 죽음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은 순교자의 죽음과 같은 것이 아니다. 자, 여기 보면 예언자적 죽음과도 같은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권력에 의한, 정의롭지 못한 권력에 의한 죽음으로 예수님을 죽음을 바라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을 정의롭지 못한 권력에 의한 죽음으로 볼 수도 있어요. 예수님은 분명히 정치범으로 죽임을 당했고요. 예수님께서 행한 일들이 로마 정권이 보기에 그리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당시 유대의 권력을 잡고 있던 이들의, 그러니까 유대인 전체가 아니라 어떤 그 정권을, 그 기득권을 쥐고 있는 이들입니다. 그 이들의 심기에 거슬렸기 때문에 그 정치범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죽임을 당하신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각 안에서만 예수님의 죽음을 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죽음은 순교자의 죽음이나 예언자의 죽음이나 무슨 여기 나오지만 무슨 독립운동가의 죽음이나 그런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인간만이 어떠한 자신의 정신을 위해서 죽음을 택하기도 하는데 그러한 것과 하는 다를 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인간적인 모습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우어워스는 여기서 그러니까 참 인간으로서의 예수가 아니라 그것보다 무엇에 집중해서 보는 거냐면 제2의 하나님, 그러니까 어떤 위계의 구조로서 2등이라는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으로서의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하우어워스가 여기에서 중요하게 바라보는 것이 무엇이죠? 여기서 마지막에 말하죠. 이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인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인 것이다. 자, 그러면서도 이제 여기서 계속 강조되어 있던 것이 뭐냐면 제2의 하나님 이러한 구절이 강조되기도 하고 그것에서 이제 그러한 것들을 포착할 수 있는데 이 뒤에도 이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은 것에서 아래 아래 아랫줄입니다. 33페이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고 요청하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2위 하나님이시다라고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더 하우어스가 집중적으로 보는 것은 사실 우리는 여기에서 굉장한 위로와 감동을 느껴 보냐면 예수님께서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부분에 굉장히 감동을 받는데 우리가 더 집중해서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
물론 아버지라는 부름이 이 부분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시죠. 그러나 역시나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더 집중적으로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아버지라고 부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 역시도 하나님의 죽음을 지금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중요하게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우어워스가 이 부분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이제 38절에서 39절, 38페이지에서 39페이지 넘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38페이지 맨 아래에서 두 번째 줄. 그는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예수님만이 죽임을 당하기보다는 도리어 죽이길 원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아버지께 요청할 수 있는 권리를 가졌음을 확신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치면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35페이지에 보면 맨 아래에서 넷째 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삼위일체의 신비 가운데로 인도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우어스가 이제 이 묵상집을 다루면서도 신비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 이 신비라는 것에 대해서는 14페이지부터 15페이지 시작하는 글에 하우어스의 생각과 입장들이 잘 담겨 있습니다. 대체 자신이 신비라는 말을 이 책 안에서 어떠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지 그것을 다루고 있는데, 그러니까 신비라고 하는 말이 사실 참 우리가 설교하거나 기독교 복음을 말할 때 사용하기 쉬운 말이에요. 그렇죠? 신학하는 사람으로서는 여기에서 하우어스도 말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책임을 회피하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신비다라고 말하면 끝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우어스는 지금 여기에서 신비를 어떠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가, 그것을 바로 15페이지에 말하고 있는데, 그 신비는 우리가 그 신비를 역시나 15페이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줄부터 읽어볼게요. 신비란 풀 수 없는 퍼즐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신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가리킨다. 하지만 신비는 그것에 대해 더 알수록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게 하는 무엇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냥 그것에 대해서는 몰라, 심지어 몰라도 돼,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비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알고 있음을 넘어서 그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하는 것이 바로 그 신비의 역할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개념이 1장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우리 다음 주에는 예수 두 번째 말씀, 누가복음에 강도에게 주신 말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이 말씀을 다음 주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